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릴레이 비웨사다니엘가사마 안산시청, 2레인 이심원 안양시청, 3레인 이규형 경산시청, 4레인 김태용 광주광역시청, 5레인 박원진 속초시청, 6레인 주지명 경주시청, 7레인 모일환 국군체육부대, 8레인 나마디조엘진 김포과학기술고등학교. 네, 출발했습니다. 남자 선수권 남자 100m 결승전인데요. 네, 시청 이규형. 자, 그리고 동메달은 6레인 경주시청 주지명 선수였습니다. 나머지 선수의 기록과 순위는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선수권 남자부 100m 결승 경기였습니다.